안녕하세요. 행운을 제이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종목을, 괜찮은 종목 하나를 소개 하려고 하는데요. 일단 적정주가 분석을 통해서 이제 얼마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목은 콜마비앤에이치고요. 이 종목은 화장품하고 건강식품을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. 한국콜마홀딩스가 대주주고, 일단 현재 차트로 봤을 때 한번 슈팅이 한번 좀 나올 그런 구간으로 좀 보고 있고요. 현재 지금 거의 이격도도 지금 장기 중기가 다 이격도가 거의 2% 안에 들어온 상황이고, 현재 주가가 좀 밑에까지 빠졌다가 지금 현재 이 빠진 이유가 아마 그때 한국콜마 회장님인가 그분이 뭐 직원들 데리고 이상한 헛소리 해갖고 그것 때문에, 그 영향 때문에 한국콜마가 폭락하면서 얘네도 같이 주가가 빠졌죠. 그러면서 이제 얘네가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왔거든요. 실적이 그때 얼마였더라? 분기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왔어요. 그래서 저기 영업이익률 17% 창사인의 투자 매력 이렇게 나왔죠. 그러면서 주가가 조금 올라왔는데, 현재 주가는 슈팅이 한번 나올 그런 자리이고, 재무도 뭐 괜찮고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제 수급도 보면 외국인이 좀 사다가 이제 개인이 좀 팔고 있고, 연기금도 사고요. 그리고 일단 연봉상으로 했을 때도 지금 현재 이제 거의 횡보하는 뭐 그런 구간이었고, 월봉상으로 했을 때도 이제 조금 상승하려고 하는 그런 흐름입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을 적정주가를 좀 분석을, 적정주가 분석하는 양식을 좀 깔끔하게 새롭게 좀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. 한번 업그레이드 하고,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했던 게 이거였나? 이걸 업그레이드 했는데 이게 좀 한눈에 안 보여요. 그래서 좀 지저분하고, 그래서 이렇게 한번 수정을 해봤습니다. 추가로 좀 만들어 봤고, 일단 콜마비앤에이치 예상 수익률은 31,000원으로 할 때 한 18% 정도 예상을 하고요. 그리고 19년도 이 정도 번다고 했을 때는 PER로 했을 때는 15.8배, 20년도 14.1배, 21년에 12.4배고요. 이거는 순이익으로다가 했을 때 주가가 31,000원이면 PER이 한 이 정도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, 업종은 한 대충 15로 잡았는데 15 이상, 15일 때 예상 주가는 31,200원이고요. 그래서 적정 주가도 15로 잡았을 때는 31,200원입니다. 그리고 현재 종가는 26,400원이고 아주 괜찮은 구간에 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주가를 보면 지금 시총이 한 7,700억 정도 되고요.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시총이 7,700억이죠. 7,700억이고 이걸로 봤을 때는 19년도가 7,700억, 약간 좀 비슷하죠. 뭐 여기 4억이 조금 차이 나는데 이거는 뭐 주가 주식수에 따라서 뭐 다르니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얘를 보면 지금 계속 증가되고 있습니다. 시총 대비 영업 비율도 5%에서 10%, 9%, 10%, 12% 이렇게 증가되고 있고, 영업이익률도 14, 14, 15, 16, 16 이렇게 증가되고 있고요. 그리고 증가율도 계속 매년 성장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이 있고, 매출액도 계속 더 증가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영업이익도 계속 더 증가되어 있고, 당기순이익도 순이익도 더 증가되죠. 19년도에 얘네 분기 실적 잘 나왔는데 더 성장할 것 같고, 20년도, 21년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PER도 그렇게 높은 PER도 아니고 업종 대비했을 때 화장품이나 건강식품 같은 경우 PER 거의 15배 이상 다 가니까 거의 20배 막 이렇게 거의 가죠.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저는 저평가 구간으로 보고 있고, PBR은 뭐 1배 이상이 좀 있고요. 5배 이하면 뭐 크게 문제 없으니까 자본총계도 크게 문제 없고요. 그 다음에 ROE도 엄청나게 좋습니다. ROE 한 15 이상이면 상당히 좋은 건데 ROE도 상당히 좋고요. 그리고 PSR도 1배 이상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그리고 유동비율, 그 다음에 당좌비율, 부채, 그 다음에 유보율, 자기자본비율 아무 문제 없습니다. 부채도 45%밖에 안 되고요. 유보율은 1400%만 됩니다. 그리고 당장 유동비율만 해도 상당하고 당좌비율도 상당합니다. 그래서 괜찮은 종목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다 묻지마 몰빵 투자하지 마시고 그냥 공부한다 셈치고 접근 한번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순이익이 나오는 게 있고 안 나오는 게 있어요. 여기 보면 증권사 컨센서스라고 해서 증권사 이제 탐방하시는 분들이 한 분이 하는 게 아니고 증권사에 여러 증권사가 있으면 그분들이 해서 적정 주가를 이런 식으로다가 적정 주가가 아니라 아니 순이익이 어느 정도 나올 것 같다, 이렇게 예상치를 이렇게 뽑아놓으면 이건 변동이 계속 됩니다. 그래서 예상치 이렇게 뽑아놓으면 이거 갖다가 뭐 구할 수 있으면 이렇게 쭉까지 21년도까지 있기 때문에 할 수가 있는데, 그게 없는 거는 이게 참 어렵습니다. 없는 거는 어렵기 때문에. 그래서 이거를 어떤 식으로 적용을 했냐면, 만약에 분기가 이렇게 나왔으면 순이익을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. 얘네에서 한 4로다가 2분기까지 나왔다고 하면 곱하기 나눠서 2를 한 다음에 곱하기 4를 하면 이제 4분기까지 4번 거를 이 정도 수준으로 번다고 평균치를 잡는 거죠. 거기서 이제 가중치를 여기다 넣어주는 겁니다. 가중치가 100이냐 아니면 더 벌 것 같다 120, 뭐 그 예상치로 다 이렇게 놓고, 그렇게 해서 이제 컨센서스에서 실적이 없는 거는 그렇게 해서 이제 예상치로 가중치로 좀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사업계획서를 직접 다 전부 다 엑셀로다가 순이익부터 해서 뭐 재료, 그 다음에 뭐 원가비, 뭐 그 다음에 그런 걸 다 이제 엄청나게 많거든요. 항목이. 그런 다 뽑아 보는데, 그걸 뽑을 때 이제 고객사 이제 물동량이나 뭐 그런 걸로다가 이제 예상치를 잡는데, 고객도 모르는 물동량을 갖고서 예상치를 잡습니다. 그 잡을 때 이제 그거를 가중치를 얼마로 해서 잡을 거냐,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예상치를 뭐 20년, 21년 매출액까지 다 잡거든요. 회사에서도. 그래서 그걸 가중치를 좀 해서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넣어봤고, 이게 실적이 안 나온 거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넣고, 여기다가 만약에 숫자 2를 넣게 되면 이게 변하는 겁니다. 이렇게 이거를 끌어오게끔 그렇게 이제 순이익이 변하고요. 자, 그냥 1로 넣게 되면 그냥 첫 번째 거, 이거는 컨센서스에 나와 있는 거니까 그걸로 넣는 거고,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PER도 마찬가지로 이게 뭐 13.45 이렇게 돼 있지만 이거는 뭐 나와 있는 거니까 이렇게 넣는 건데, 이거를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안 변하겠죠. 뭐 여기서 한 120, 뭐 130, 뭐 120 뭐 이렇게 넣게 되고, 2번, 2번 이렇게 넣게 되면 이렇게 여기가 이제 변해서 이렇게 나오게끔 그렇게 좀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서 적정 주가를 분석할 때 순이익이 안 나오는 거는 예상치를 잡기가 애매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다가 예상치를 잡으면 19년, 20년, 21년에 컨센서스가 없어도 분기 갖고서 예상치를 잡을 수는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봤고요. 그래서 콜마 B&H에 대해서 적정 주가를 분석 한번 해봤고, 한 31,000원 정도, 31,000원이면 대충 한 짧게 보실 분 28,000원, 차트상으로는 28,000원 뚫어줘야 되고, 일단은 31,000원이면 여기죠. 여기 정도를 적정 주가로 나왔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뭐 여기 28,000원 자리를 뚫어줘야지 얘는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겠네요. 그래도 28,000원이어도 짧은 뭐 수익은 아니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서 눌릴 때 들어가시던지, 지금 자리도 저는 문제 없다고 보는데 일단 참고하셔서 일단은 얘는 여기를 좀 지켜줬으면 좋겠고, 25,000원대가 무너지면 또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밑으로 내려왔다가 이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되진 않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좀 얘는 좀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, 추세도 지금 이렇게 봤을 때 현재 밑으로 빠졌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좀 가고 있는 거죠. 그래서 거의 크게 봤을 때 뭐 삼각수렴 뭐 그런 형태니까 이제 밑으로 빠지던지 위로 올라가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. 얘는 거의 대충 봤을 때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접근해보시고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고요. 다음에 또 영상 올리고 좋은 종목 찾아서 더 좋은 행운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